유명한 뿡뿡이 스테이지죠. 여기 이제 그런 오르간이라는 뿡뿡이 랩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이고 헬름이 거의 반강제적입니다. 최저 기록으로 깨려면.
何見てんだよ。うせろ。リロード。今のいけてた？
빠르게 잡아내고 스턴 넣고 점프한 사이에 다시 채워서
一体撃破。勝利の物語を民の愛が生み 出し
힐을 발동을 시키면
イージスケノン全方門解放。一斉射撃。
간신히 잡아내는데
もっと早くできるはずよ。待ってください先生。勝利の物語を。
여기서 이제 다시 마스터 삼 스택으로 아인 집어넣고
何見てんだよ。うせろ。習った通りにった。
스턴을 넣고
待ってください先生。待ってください。
버충도 런처인 걸 이용하면 꽤 준수하고 어차피 여기는 빨리 잡으면 크라운 보호막이 중요하지도 않아서
何見てんだよ。通りにった。ああ、弱かった。リロード。今のいけてた？待ってください先生。
그냥 체력 농가를 살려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今のいけてた？フルアクティブ。すべての罪を。
열심히 때리고 버충해서
フルアクティブ。すべての罪を。
네, 최근에 올린 그 뉴메타입니다.
何見てんだよ。そのまま昆虫、いえ、集中攻撃ですよ。待ってください 先生。
그냥 체력 채우면서 버충하고 뭐 필요하시면 한번 봐드릴 수는 있긴 한데 어쨌든 뭐 정확히 보신 거라고 하면 제가 봐도 의미 없을 수 있으니까
今です。この身 に全力で参りは前へ進む。
이걸 버충을, 버충을 하자. 그래.
すべての罪をこの身に背負い、私は前へ進む。
처음으로 넘어왔네.
戦闘中でも動きやすいですわね。
リロード。今のいけてた？すべての罪をこの身に背負い、私は前へ進む。
その調子です。そのまま私は前へ集中攻撃ですわ。
ちょっと任せるわ。
이거 봐, 딜은 이쪽이 훨씬 세다니까?
待ってください、先生。
버스 켜면?
すべての罪をこの身に背負い、全力で
잡았다.
私は前へ。
参りましょう。進む。
되네요.
一緒なら私は絶対に負けません。
이야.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모바일 기준 댓글 탭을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하이프라는 기능이 새로 생겼거든요. 영상 노출에 큰 도움이 되니 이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뚜바.